할렐루야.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신실하신 주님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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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기회를 엿보던 그들은 첩자들을 보내어 의로운 사람들인 채 행동하도록 꾸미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말씀에 트집을 잡아 결국 권력 있는 총독에게 넘겨주려는 속셈이었습니다. 첩자들이 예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말씀과 가르침이 옳은 줄 저희가 압니다. 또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고 언제나 진리에 따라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시는 것도 압니다. 저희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겉과 속이 다름을 꿰뚫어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데나리온을 나에게 보여다오. 동전에 있는 얼굴과 새겨진 글자가 누구의 것이냐? 그들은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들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의 말씀에 트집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의 대답에 놀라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교활한 질문에 대한 지혜로운 가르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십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예루살렘을 향한 긴 여정을 다룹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죠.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을 인정하지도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으며, 이는 점점 교활해지고 또 주도 면밀해집니다. 급기야 오늘 본문은 첩자들까지 동원해서 예수님을 궁지로 몰아넣으려 합니다. 마가복음은 누가가 언급한 그 첩자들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내놓은 카드는 바로 세금 문제입니다. 지면을 달구는 정치 이슈들 가운데 세금 문제만큼 민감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우리나라도 대선을 치르지 않았습니까? 부유한 사람들이든 가난한 사람들이든 혹은 기업이건 개인이건 세금은 모든 이들의 관심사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피부에 와닿는 직접적인 사안이기 때문이죠.
특별히 당시 유대인들에게 세금 문제는 더욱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종교적인 부분과 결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기회를 엿보던 그들은 첩자들을 보내어 의로운 사람들인 채 행동하도록 꾸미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말씀에 트집을 잡아 결국 권력 있는 총독에게 넘겨주려는 속셈이었습니다. 첩자들이 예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말씀과 가르침이 옳은 줄 저희가 압니다. 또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고 언제나 진리에 따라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시는 것도 압니다. 저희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궁지로 몰아서 총독에게 넘기려 합니다. 총독 주도의 법 집행을 통해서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것이죠. 예수님의 입에서 로마에 반하는 발언이 나오기만 하면 즉시 잡아들일 수 있도록 첩자들 가운데 헤롯 당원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의로운 사람들인 채 행동합니다. 교활한 내면을 감추고 자신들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 앞에서 옳음을 말하고 진리를 힘주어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선적인 것인지 자신들이 더 잘 알지 않았을까요? 야고보 사도는 한 입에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이 합당치 않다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진리를 주장하면서도 철저히 거짓 가운데 있었습니다. 첩자들은 예수님을 한껏 부추기고 부풀려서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얻어내려고 유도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그들이 간절히 기대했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은 옳지 않다는 그 한마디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교만을 부추기고 부풀립니다. 교만의 핵심은 하나님 없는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혼자서도 잘할 수 있다 속삭입니다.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라며 쭉쭉쭉쭉쭉 우리의 마음을 충동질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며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우리가 혼자서 잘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힘 주셔야 합니다. 비록 내가 잘해온 일이고 내가 잘 아는 것이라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고 구하는 가난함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는 그 절박함과 갈급함이 우리의 지혜보다 우리의 경험보다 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곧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선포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여호와를 향한 그 신뢰가 세상을 이깁니다. 우리가 아닙니다.
독일 현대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가운데 베르톨트 브리히트가 있습니다. 소설, 희곡, 수필뿐 아니라 많은 시들도 남겼는데요. 그의 시집 살아남은 자의 슬픔에 아주 재미있는 시가 있습니다. 제목은 민주적 판사입니다. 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미 합중국의 시민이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심사하는 Los Angeles의 판사 앞에 이탈리아의 식당 주인도 왔다. 하지만 그는 영어를 잘 몰랐고 보칙 제팔 조의 의미를 묻는 판사의 질문에 머뭇거리며 천사백구십이 년이라고 대답했답니다. 이렇게 그의 시민권 신청은 각하되었고 삼 개월 뒤에 다시 판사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남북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 누구였는가 하는 질문이 주어졌고 그의 상냥하고 분명한 목소리는 천사백구십이 년이었답니다. 다시 그의 시민권 신청은 각하되었으며 세 번째 만남에서 대통령은 몇 년마다 뽑느냐는 판사의 질문에 또 천사백구십이 년이라고 대답했답니다. 이번에는 판사도 그가 마음에 들었고 그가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판사는 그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조회해 보았답니다. 그리고 그가 네 번째로 나타났을 때 판사는 그에게 언제 아메리카 대륙이 발견되었느냐고 물었답니다. 그는 천사백구십이 년이라고 대답했고 그의 정확한 답변을 근거로 그는 마침내 시민권을 획득하게 되었답니다. 가슴 뭉클한 이야기죠. 그렇다고 이 사람처럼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이해와 도움과 용납 그리고 그 헤아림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이 아니라 개떡같이 이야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아내가 있어서 행복할 수 있고, 어제는 이랬다 오늘은 저랬다 해도 사랑으로 받아주는 가족들이 있어서 큰 소리치며 실수 많고 허물 져도 품어주고 덮어주는 성도님들 계셔서 사역할 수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을 한없이 불쌍하다 여기며 그 능력의 팔과 손으로 보듬어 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이 계셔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기에 나 잘났다 내세울 만한 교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이 세상을 이깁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겉과 속이 다름을 꿰뚫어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데나리온을 나에게 보여다오. 동전에 있는 얼굴과 새겨진 글자가 누구의 것이냐? 그들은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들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의 말씀의 트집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의 대답에 놀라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데나리온을 보여달라 말씀합니다. 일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동전 한 면에는 로마 황제의 초상이 그려져 있고 다른 한 면에는 황제의 칭호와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동전에 새겨진 얼굴과 글자가 누구의 것이냐 질문하자 그들은 가이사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라고. 너무나 당연하고 분명하며 명확한 기준이지 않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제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판단과 선택이죠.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누구의 것입니까? 아이들이 어릴 적에 함께 놀면서 자주 했던 질문이 있는데요. 이 나는 누구 아들입니다. 너무 뻔한 질문이고 대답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누구 아들이겠습니까? 옆집 아저씨 아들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매주 토요일 오전에 한글 학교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한글은 누가 만들었을까 하고 질문했더니 한 아이가 하나님이라고 대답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신앙 고백이죠. 얼마 전 라비에벨 권사님 몇 분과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기억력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 들어서 자주 깜빡깜빡 하신다는 겁니다. 늘 함께 하던 물건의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으시다더군요. 그러면서 수첩에 따로 이름을 적어 두었다면서 유쾌하게 말씀하셨지만 듣고 있는 제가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이어가시는데요. 주일을 준비하면서 헌금하시려고 지갑에서 지폐를 꺼내 헤아리는데 순간 아, 이 돈이 어디서 났지 하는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 말씀을 듣는데 제 가슴이 철렁하고 내려앉는 겁니다. 아, 이 정도로 총기가 흐려지셨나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권사님께서 들고 있던 지폐를 물끄러미 바라보는데 순간 아, 하나님이 주셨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 내가 돈을 버는 것도 아닌데 이만한 물질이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말씀하시는 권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가슴 뭉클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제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어찌 하나님 아니고 가능하겠습니까? 우리의 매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십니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고 지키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의 것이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내야 할 세금에 많고 적음으로 때로는 민감해지고 속상해할 수 있습니다. 혹은 적은 이익과 손해로 일희일비하기도 하죠. 늘 빠듯하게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적은 것 하나에도 마음이 쓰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 인생을 향해서 어쩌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뜻이 아닐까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가 책임지겠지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거야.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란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주께서 우리 인생과 가정과 직장과 자녀와 재정의 문제를 지키고 돌보며 인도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경험하고 확인하며 고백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직 주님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아침에 돋는 해와 같아서 언제나 신실하고 확실하며 분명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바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모든 것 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긍휼 바라며 하나님의 도우심 바라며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인생이게 하시고 아침에 돋는 해와 같이 언제나 신실함으로 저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는 인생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